올바른 심리평가를 위해 교육하고 개인과 조직 그리고 사회의 성장에 대한 미션을 가지고 뭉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세스타, Assessment Training, Application을 조합하여 만든 어세스타의 시작은 천구백칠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케이피티아이 한국심리평가연구소 설립, 천구백팔십 년 서울 경기지역 심리검사 보급, 천구백팔십사 년 국내 고위공무원 역량평가 제도화, 천구백구십 년 씨피피와 한국 파트너 계약 체결하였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 최초 심리검사 전문기관 홈페이지 오픈, 이천일 년엔 한국 스트롱 도구 및 자격교육 보급, 이천팔 년 한국심리검사연구소에서 어세스타로 사명 변경, 이천십삼 년 MBTI 성격유형검사 폼 M, Q 개발, 이천십육 년 MBTI 다국어 검사 사이트 오픈, 이천십칠 년 티케이아이 갈등관리 전문가 자격교육 런칭, 이천십팔 년 에스피큐 사회성 인성검사 교육 런칭, 이천이십이 년 엠비티아이와 불안의 발견 교육 런칭, MBTI 사람의 발견 사이트 오픈. 어세스타의 지난 오십 년과 현재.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을 시작으로 대전, 대구, 광주, 부산 총 다섯 개의 센터로 운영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 올바른 심리검사 보급을 위해 힘쓰는 예순다섯 명의 임직원과 그 전문성을 바탕으로 쉰아홉 개의 심리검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심리 전문가 양성을 위한 서른세 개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세스타는 해외 심리 전문기관과 지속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글로벌에서 인정받은 다른 심리검사를 한국화하는 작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심리평가, 교육 활용을 통한 개인, 조직, 사회의 성장을 꿈꾸는 어세스타. 써먹는 심리학을 선도하는 심리서비스 전문 기업이 되겠습니다.